자, 얘는 선생님 어떻게 돼요? 라고 하면, 자, 그래프를 평행이동 또는 대칭이동해서 겹칠 수 있는 그래프 무슨 얘기야? 합동인 그래프 찾으세요 이런 얘기야. 합동. 아까 선생님이 합동 필기해 드렸잖아요. 첫 번째 뭐가 같아야 된다고?
미수.
미수. 두 번째 뭐?
절대값.
X 앞에 계수. 그러니까 여기는 지수의 계수의 절대값. 알겠습니까? 예, x의 계수의 절대값. 자, 이게 같아야 됩니다. 이렇게 얘기했으니까. 그럼 이제 9 하면 9의 마이너스 x승 상관없지?
네.
자, 얘 정리하면 3, 3, 9가 되는 거지?
네.
자, 9야 얘도. 얘 27이네. X. 얘 정리했더니 이렇게 하면, 자, 얘는 뭐가 될까요? 9의 x-1 플러스 얼마? 9분의 1. 미수 똑같이 9 동일하죠?
네.
오케이? 그럼 기역과 니은, 니은. 오케이? 예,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지. 근데 이거 고르려고 했던 건 아닌데, 그냥 문제가 없어서 이거 좀 합니다. 알겠습니까? 확인.